컴퓨터주치의 권장군컴퓨터가 알려주는 25년 12월 31일 목요일 날씨 명언 사자성어 컴퓨터 팁. 오늘의 호신술 행운로또. 서울의 아침 기온은 23도, 낮 최고 35도. 오늘 자외선은 라이트 세이버급, 습도는 사우나급. 사우나는 냉탕이라도 있지 이건 한증막만 열기 플러스 땀 플러스 숨막힘. 오늘은 불지옥 라운지 오후 3시 낮 3시 절대 야외 활동 금지.
오케이.
더위 먹기 딱 좋은 시간입니다. 오늘도 땀과의 전쟁은 계속합니다. 쉬어 오늘의 명언. 두려움이 없어서 용감한 게 아니다. 두려워도 앞으로 나아가기에 용기 있는 것이다. Courage is not the absence of fear, but the decision to move forward despite it. 그 오늘의 사자성어 이열치열. 열은 열로 다스린다는 말로 어려운 상황과 강하게 맞서야 한다는 의미. 오늘 더위엔 얼음물 대신 불닭볶음면으로 승부. 아시아 오늘의 생활 호신술. 장면 어두운 지하주차장, 늦은 밤 주차된 차로 걸어가는 순간 뒤에서 낯선 발자국 소리가 들린다. 순간 심장이 벌컥. 일즉시 핸드폰을 꺼내 영상통화 걸기. 나 도착했어. 여기 지하 2층. 주변의 문은 빠르게 열고 바로 탑승. 문은 바로 잠그기. 이건 방탄유리야. 소리침 상대방 더 열받음. 신호기 이상하면 함정 연속 누르기. 주변의 위급 알림. 공포의 밤 한순간의 판단이 생명을 지킨다. 오늘의 컴퓨터 팁. 부팅 시 비품이 삐삐 나는 이유 1번 삐삐삐 램 문제, 2번 짧은 비사, 2번 그래픽카드 문제, 끊기고 긴 메인보드 CPU 문제. 비품 패턴도 컴퓨터 SOS.
오케이.
모르면 권장군 컴퓨터에게 맡기세요. 역시 권장군 컴퓨터 꿀팁이 최고. 오늘의 행운 로또 번호 랜덤 예시. 5자리 60 60 60 60 IT 서선티 보너스 체.
컴퓨터가 고장나면 주치의가 있잖아요. 권장군컴퓨터. 오전 8시부터 출장 수리 가능. 개노했지만 레깽 요리 수리 수리. 오늘의 컴퓨터 팁.